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초등경제 금융교실 부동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과 관련돼서 선생님들께서 많이 질문해 주신 내용을 답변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부동산 거래가 활발하지 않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궁금증에 대한 답변입니다. 보통 부동산 거래가 활발하지 않은 경우가 많을 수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큰 소비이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는데, 그렇게 되면 첫 번째로는 자리임대료를 올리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자리임대료를 점차적으로 올리게 된다면 학생들은 아무래도 자기 실수령액, 즉 월급 실수령액에 대해 적어지는 것에 대한 고민에 휩싸이게 되고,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자기 자리를 얼른 하루라도 빨리 사는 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부동산 거래가 활발해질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또한 부동산을 거래했을 때 다양한 혜택을 주는 방법도 어떻게 보면 좋은 해결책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두 번째입니다. 부동산을 소유할 시에 임대료 말고 다른 혜택을 주고 싶다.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에 대한 답변입니다. 부동산을 소유하면 기본적으로 임대료를 버는 방법이 있지만 아무래도 한 채를 소유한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사실 국가로부터 임대료를 납부하지 않는 것 말고는 딱히 메리트가 없습니다. 그렇다면 다른 혜택을 줄 수가 있는데요. 다른 혜택으로는 첫 번째로는 자기 자리를 꾸밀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예를 들어서 자기 자리에다가 개인 물건, 예를 들어 담요 아니면 개인 방석 등을 둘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세 번째는 이는 학급마다 상황이 다를 수도 있겠지만 지정된 수업 시간에 뭔가 간식을 먹게 해주는 방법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이는 학급 상황에 따라서 선생님께서 알맞게 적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세 번째입니다. 부동산 가격은 항상 고정인가요? 변한다면 어느 정도의 주기를 가지면 좋을까요? 에 대한 답변입니다. 부동산 가격은 항상 고정은 아닙니다. 일정한 주기를 갖고 변동을 해준다면 학생들은 조금 더 낮은 가격에 더 많이 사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느 정도 주기를 가지면 좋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자면 보통은 한 달을 주기로 변하게 됩니다. 근데 만약에 한 달이 너무 길다라고 생각하신다면 2주에 한 번꼴로 부동산 가격을 변화시킨다면 아까 앞서서 첫 번째 질문이 부동산 거래를 조금 더 활발하게 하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때 부동산 가격을 무작정 올리는 것보다는 어떨 땐 올라가다가 어떨 땐 내려가는 방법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네 번째 질문입니다. 부동산 가격을 변화시키는 방법이 궁금하다라는 방법에 대한 답변입니다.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로는 자기 자리 선호도 조사라는 거를 통해서 인기 있는 자리부터 해서 가격을 변화시키는 방법. 예를 들어서 뭐 25개의 자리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1위부터 뭐 5위는 뭐 올라가게, 그 다음에 6위부터 10위까지는 조금 올라가게, 그 다음에 뭐 11위부터 15위까지는 중간, 그 다음에 그 밑에는 점점 부동산 가격을 내리게끔 설정을 하게 되면 나중에는 모든 자리의 가격이 다르게 되겠죠. 그렇게 되면 학생들이 조금 더 원하는 자리를 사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은 룰렛을 노리는 방법도 있습니다. 구역을 정해서 해당 구역의 가격을 오르내리는 방법을 사용을 한다면 나중에 학생들이 자기가 원하는 자리가 살 수 있는 상황이 되었을 때 조금 더 거래가 활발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로써 부동산과 관련돼서 선생님들께서 질문해 주신 내용에 대한 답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